이게 초서에서도요.
예.
예서의 그 운필법이 다 적용되는 게요. 이런 데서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다 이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, 그러니까 역입이 돼서 얘가 그러니까 방필로 뒤집어져야 돼, 이게요.
안녕하세요. 예, 예, 네. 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세요.
네. <laughs> 왜? 응? 왜 웃어요?
반가웠어.
반가우세요? 이거 뭐야, 두 번이야, 왜? 1권, 2권인가 보다. 아, 3, 뭐. 2권, 3, 3권, 2, 3. 그죠? 어휴,
이게 시자가 담금질할 시자인데요.
예. 예.
발음이 이게 옛날에 홍이나 낫 같은 것을 이렇게 그러니까 풀무에 해가지고 불을 뻘겋게 달아가지고 담금질할 때 이게 이제 기름에다 넣을 때 있고 물에다 넣을 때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기름에다 담금질을 하게 되면은 밖에는 단단하게 되고 안에는 조금 연하게 돼서 쉽게 안 부러져요. 근데 그러니까 물에다 하면은 바로 예리하고 그러니까 날카롭게 되긴 하는데 이제 그걸 취성이라 그러는데요. 강하긴 하는데 쉽게 끊어져요. 근데 이제 그 빨갛게 그러니까 불 다른 새를 갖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물속에다 집어넣으면은요, 쉬 하는 소리가 나요. 아, 그래서 예, 이게 예,
음, 의성어예요?
의성, 이게 아마 의성어도 많이 사용되죠. 예, 예. 아, 그래서 불에다 예,
여기 있네. 시. 딱 제끼니까 시가 나오네.
담금질하다. 그래서 우리가 오줌 싸는 것도 쉬 하면은 애들이 오줌 싸잖아요. 쉬 하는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이게 이 동진 사인 호상, 호상이라고 하는데 우리 중국어고 우리어고는요 반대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. 순서를. 우리는 상호인데요. 상호. 서로상, 서로인데 중국의 원래 말은 호상으로 해요. 서로. 예, 그래서 예.
북한에서 그래. 호상간에 그러더라.
근데 우리나라는 또 평화라고 하는데 중국의 원래 문은 화평이에요. 예. 그래서 동진이 여기가 왕희지가 활동했던 그 시대거든요. 이 나라 다음에. 그래서 동진 시대 때 선비들 사람들은 서로가 자기의 실력을 함양하는데 서로 보시 그러면 도움을 주고 이렇게 연마하는데 시가 쇠를 더 단단하게 담금질을 해가지고 더 강하게 만드는 거이기 때문에요. 서로가 자기에 있는 실력을 이렇게 해가면서 함께 훨씬 더 실력을 단단하고 또 함양을 시켰다 이런 뜻이죠. 이제 이게.